이렇게 해서 넣고 그 다음에 요 정도에서 요
아, 네네네.
우와.
높이가 지금 너무 낮으니까 흙을 이렇게 채워서 요 정도만 돼요.
흙을 더 채워서 서진이가 한번 해봐. 서진이가
요 정도. 요게 라인에다가 요걸 맞춘다 생각하시면 돼요.
아, 서진이가 한번 채워봐.
오늘 특별한 날이네. 여기서 이것까지 하고 가고.
그러게. 됐다.
네.
조금만 더 넣어봐, 서진아. 흙을 너무 많이 넣어가지고.
오늘 그래도 조금 여기가 한가해서 이것도 가능하네.
아, 그런 거예요? 됐다. 서진아, 이제 채워.
서진아 또
여기 흙 나머지 다 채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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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다 채워.
채워야 돼.
어제 그런데
엄마가 옳지. 어, 잘하네.
그치.
아니, 이걸 톡톡톡톡 내려놔야 돼. 여기 서진아, 여기 라인에 딱 다 맞춰야 돼.
이제 아버지 해줄까? 아버지 해줄까, 서진아? 할 수 있겠어? 마지막.
잘했어요.
또.
엄마가 조금만 더 넣어줄게. 됐다. 가자.
자, 보자. 여기 보여주세요, 서진아.
조금 높다.
우와. 그치. 똑똑. 똑똑똑.
맞아요. 우리 말리나 봐. 됐다.
똑똑똑 해, 톡톡톡.
거기다가.
서진아, 이거 한번 보여줘. 우와, 예쁘다. 이게 서진이가 만든 거지?
이거는 꽃이 필 거고 또 있는데 이거 다른 이모가 생겨서
얘는, 옆에 거는?
이건 이미 꽃이 폈는데 이거 또 자랄 것 같긴 해요.
와, 알았어. 빠이빠이.